네, 사주재테크입니다. 아, 요즘에 일간별로 어, 우리가 일간의 특징을 가지고 사주를 실제로 풀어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아, 오늘은 기토 어, 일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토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가정적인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 가정적인 그 이 사람들이 잘못됐을 경우에 두 집 살림을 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뭐 결혼을 두 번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자주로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토일간은 무엇이 필요하고 또 무엇이 문제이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아, 일단 그 본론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 설정 한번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좋아요도 꼭 좀 한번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명들 좀 보도록 하죠. 기유년에 계유월 기유일에 정묘시에요. 자, 기토입니다. 기토. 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이 정원이죠. 정원. 이 정원이라고 하는 것은 집 안에 있는 거예요. 집 안에. 아, 그렇다면 이제 이 기토에는 꽃나무를 심어야 됩니다. 아, 꽃나무. 네. 문제는, 문제는 이, 이 꽃나무 말고 아름드리 갑목이 오게 되면 이 집은, 어, 깨져요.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에, 갑목은 되지 않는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꽃나무를 심고 물이 있고, 그렇죠? 그리고 그 아름답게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에, 불이 있어야 되겠고, 화가 있어야 되겠고, 그리고 어, 요 저기 그 이 꽃, 꽃나무들은 전지를 해야 되니까 이제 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금. 그러니까 이 기토에는, 기토에는 을목이 맞는 겁니다. 아, 을목이 맞는 것이고, 어, 갑목이 오게 되면 좀 이제 예, 집이 무너지게 되죠. 왜냐하면 정원에 갑목이 있게 되면 갑갑하고 결국은 뿌리로 막 저기 그, 그 갑목의 뿌리, 아름드리 나무의 뿌리가 갑자기 그, 아, 성하게 되면은 그 기토가 이제 깨지는 그런 일이 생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조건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시면 되겠고, 요렇게 기, 기가 있으면 정원이 두 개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정원은 집에 있다고 했으니까 집이, 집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두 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 반드시 두 집 살림을 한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아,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공이 둘, 어?
어, 전공이 두 개라든지 아니면 직업이, 직업이 둘이라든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결혼을, 에, 결혼을 두 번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요런 저기 그 이 기본적인 상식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분은 이제 기토일간인데 재는 있는데 관이 드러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제 인생의 목표를 재에 둡니다. 재. 그런데 이 재도 어 사실 보면은 아, 여기 위에 기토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동업을 하면 안 돼요. 동업을 하게 되면 나보다 더 위에 있는 저기 그 이 같은 여자한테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사업을 하더라도 단독으로 해야 되고, 어, 그렇지 않으면 예, 직업, 직장을 가는 것이 좋다. 직장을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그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천간에서, 천간에서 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기토와 기토가 갑목을 끌어올 수 있으니까 아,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끌어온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생기는 거니까, 어, 이제 뭐 결혼을 할 때도 어, 내가 이제 저기 그 노력을 해서 또 남자를 만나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이 정화가, 정화가 임수를 끌고 와서 정임합으로 목을 만드는 것도 일단 가능한데, 근데 끌어올려고 보니까 이 저기 그 임수의 뿌리가 지지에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묘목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두 개의 기토를 이용해서 갑목을 끌고 오는 거니까 본인의 노력을 통해서 관이 생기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 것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리고 저기 그, 어, 뭡니까? 저기 그저 그, 아, 뭐 저기 그 본인의 노력에 의해서 저기 또 결혼도 할 수 있고 하는 이제 그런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이 사람은 뭘 하고 살아야 되냐는 거죠. 기본적으로 기토인데 재를 추구하는데 뭐, 그 뭘 가지고 재를 추구하느냐 하는 거예요. 지지에 보니까는 묘목이 있고 유금이 있고 유금이 있고 유금이 있으니까 이 세 개의 유금이니까 금이 강하잖아요. 그죠? 금이 강하잖아요. 그러면 금과 관련되는 일을 하는 거죠. 금. 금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 어, 이야기하고 있지만, 아, 경제, 경제, 경영, 어, 그, 그 다음에 법, 그죠? 어, 그렇지 않으면 뭐 군인, 경찰, 그리고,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이 이과라면은 생명, 생명과 관련되는 것들, 아니면 아이티 이런 쪽으로 이제 가게 된단 말이에요. 결국 이제 이분은 은행에서 어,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은행에서 은행에서 일을 하는데, 아, 내가 뭐 금이 드러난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일은, 일은 열심히 한다. 하지만 내가 그것으로 대성은 하지 못하는 그런 적이 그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기유, 기유 이렇게 그 두 개가 있으니까 이게 이제 그 복음이라 했잖아요. 그렇죠? 복음. 그리고 뭐 이렇게 복음이라고 꼭 표현하지 않아도 그 일주와 같은 것이 두 개가 있으면 반드시 무엇이든 두 개 해야 된다. 두 개. 그러니까 결혼을 두 번 하기, 하기 싫으면 전공을 두 개 하든지, 아니면 직업을 두 개 갖든지, 직업을 두 개 갖든지. 그렇지 않으면 두 집 살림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본가가 있고, 본가가 있고 전원주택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전원주택. 그래서 주중에는 여기서 있고 저기 그 주말에는 여기 가서 같이 또 살고, 어, 그런 것도 저기 그 하나의 방법, 처방이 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두 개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내가 저기 그, 어, 결혼을 두 번 한다든지 꼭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 가지 행태로 어, 처방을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리됐죠. 이 사람은 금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어, 뭐, 그리고 이제 결혼을 두 번을 했는지는 아직은 알 수 없어요. 아직은 알 수, 알 수 없어요. 아니면 아, 저한테 이야기를 안, 안 했을 수도 있고, 어, 먼저 첫 번째 결혼에 실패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했을 수도 있고, 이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가만히 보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렇게 비견이 있잖아요. 그죠? 비견이 있으면, 자, 결혼을 할 수 있는 조건, 겨, 결혼, 결혼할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 일단 이 비견이, 비견이, 어, 없어져야 돼요. 그래야지 그 남자가 나한테 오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여기 한번 갔다가 두 번째 오는, 결혼을 두 번 한, 두 번째 하는 남자랑 결혼을 한다든지, 그렇게 이제 그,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만약에 그것이 싫고 초혼을 한다면은 비견이 사라질 때, 비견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건 언제냐면 갑목이 왔을 때죠. 갑목. 갑목이 오게 되면 갑기합으로 비견이 사라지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지가 움직이면 되는 건데, 여기 그, 뭐 제가 이제 연운을, 여기 지금 대운이고, 어, 대운이고, 그 다음에 밑에 세운이 있잖아요. 세운에서 그게 와도 상관이 없어요.
세운에서 와도 상관이 없고. 그리고 이제 지지가, 지지가 저기 그, 제, 그, 움직여야 돼요. 움직일 수 있는 건 어디냐면, 여기 그 축토가 있잖아요. 축토가 있으면, 아, 사유축이 되니까 그 부부궁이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죠? 또 삼십이 대운에, 삼십이 대운에 갑년, 갑년. 이때가 이제 그 결혼하기에 가장 좋은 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어, 무, 무인이 오게 되면 무토하고, 어, 계수하고 합을 하게 되니까는 돈 문제 때문에 좀 머리가 아팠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대운, 어, 기묘대운에 오게 되면은 기, 기, 기가 되니까, 쓰리기가 되니까는 강하게 갑목을 끌어당길 수 있어요. 이때는, 아, 만약에 계속 저기 직장을 다니게 되면 회사 내에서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경진대운에 가게 되면, 경진대운에 가게 되면 뭐 금이 더 강해지니까. 근데 금이, 금이 강해져 봐야, 아, 이건 이제 뭐 이때는 퇴직도 하고 하니까 나한테는 별로 크게 저기 그 문제가 되, 문제 되는 게 아니고, 뭐 재관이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의 여기 그 이 찬란한 인생의 운은 이 기묘대운이 아주 가장 찬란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신사대운이나 아, 임오대운, 임오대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 좋은 건 아니죠. 왜냐하면 임수라고 하는 것이 오면은 이 기토는, 기토는 임수를 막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기토 탁임이 되기 때문에 기토가 탁, 저기 그 이 임수를 탁수를 만들기 때문에 이럴 때는 저기 그 오히려 어, 재물로 나한테 저기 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오늘 저기 그거 보는 거 그래요. 어, 기토라고 하는 것은 이 그 기토일간들은 가정을 굉장히 그 소중히 여깁니다. 가정을 소중히 여겨요. 하지만 이것이 가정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지고 결국 이제 두 번, 어, 결혼을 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예를 들어서 기토가 있는데, 기토가 있는데 갑목이 있다. 기토는, 기토는 을목, 을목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갑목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가정이 깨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요 만약에 요, 요 밑에 기축일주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제가 이제 그 팁을 하나 드리면 기축일주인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이제 보면은 딱딱딱딱 꺾이는 거니까 곡각살이라고, 곡각살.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저희 그, 어, 신살 같은 걸 잘 보지 않지만, 어, 기축 같은 경우에는 뼈마디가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근데 가만히 보시면은 기토는 밭이죠. 정원 내지는 집안에 있는 텃밭, 축은 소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 그 뭐 주말 농장이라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 저기 그 농사를 좀 지어도 어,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히려 아픈 것이 좀 덜한 어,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혹시 이분은 이제 금융을 해서 그런데 이 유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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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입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입과 관련되는 거. 이런 경우에는 제가 저기 그, 저 수니까 음식 같은 걸 좀 하셔도 괜찮아요. 음식. 요건, 요건 입과, 입과 관련되는 거니까, 아, 저기 그 입에서 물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도 잘, 달변가이고, 그리고 음식 같은 걸 잘 해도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어, 기토 어, 일간 살펴드렸는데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기토 일간인 사람들이 정치에 나가게 되면은 에, 그 국회의원 하지 마시라. 국회의원은 이건 전국구로 보는 것은 안 되고 지자체, 에, 지자체에 저기 그 출마를 하면은 여기 오히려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기토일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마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 재미있는 유튜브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마치도록 하죠. 고맙습니다.